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장현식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지방은 오후에 구름 많아져 밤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후 오후에 점차 흐려져 제주도는 오후부터 비가 오겠으며 밤에는 전남 해안지방에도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중국 산동반도에서 고기압이 동진하고 있으며 발해만 북서쪽에서 약한 기압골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 영서지방은 오후에 구름 많아져 밤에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으며 중국 중남부지방에서 기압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일 밤 아홉 시 지상 예상 일기도를 보면 중국 중남부지방의 기압골이 서서히 동북 동진하면서 우리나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대체로 맑은 후 오후에 점차 흐려져 제주도는 오후부터 비가 오겠으며 밤에는 전남 해안에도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중부와 경북 북부 일부 내륙지방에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내일까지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영하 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으니 수도관 동파 방지 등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이번 주에는 오늘 낮부터 점차 기온이 상승하기 시작하여 내일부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